먼저 좌석을 들어줘야 돼요. 이거는 그냥 무작정 힘으로 들어 올려주시면 돼요. 그 다음 이렇게 들어 올리시면은 안쪽에 열선 잭이 있거든요. 하얀 색깔인데 이렇게 분홍, 이거 무지개색처럼 선되어 있고 하얀 색깔이거든요. 이게 총 세 개가 있어요. 안에 보시면은 오른쪽 좌석 밑에 하나랑 중앙에 두 개가 있거든요. 그거를 빼주시면 돼요. 그리고 뺄 때 왼쪽에 보시면은 가운데 누를 수 있는 게 있거든요. 그거를 누르면서 같이 빼주면 됩니다.